자, 어, 가우스는 아직 안 배워봤죠? 물론 뭐, 요거 이제 상위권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가우스를 쓰는 데도 있어요. 그 중학교 교재에도 불구하고. 왜냐면 정의를 주면 되니까. 가우스의 기호는 그 적혀 있어요. 단, 뭐라고 적혀 있어? 단, 단 뭐라고요? 단.
음,
아, 이거 이름이 이렇게 읽어요. 가우스. 이렇게. 가우스 X 이렇게 읽어요. 가우스. 네, 가우스가 누군지 알죠? 수학, 수학자. 가우스. 가우스. 네. 건축가. 어, 그 가우스 지금 교회 성당 건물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유럽에 가면요.
가우디.
가우디인가요? <laughs> 미안해요. 자, 너 이럴 수 있어 나한테? 꺼져. <laughs> 네, 좋고요. 네. <laughs> 꺼져. 아무튼 그렇고요. 어, 무식하게 다 눌렀어요. 다시 찍을래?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어, 이렇게 해볼게요. <laughs> 뷰티 이렇게 할 때는 다 나왔어요. 네. 가, 가우스 일 점 이는 얼마죠? 이걸 쟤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예요. 어, 맞아요. 일이에요. 얘만 안 넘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일 점 이보다 작은 정수. 제일 큰 거 일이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일, 영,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그중에 제일 큰 거. 알겠어? 그러면 일. 가우스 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
얘를 넘지만 하면 되는 거야.
일.
같아도 돼요.
일.
그래서 일이에요. 그러니까 가우스 기호 안에 정수가 들어가면 항상 그대로 나와요. 이렇게. 알겠어요? 오케이. 애들이 제일 헷갈리는 게 음수일 때 제일 헷갈려요. 마이너스 일 점 이. 하면 얘보다 안 크면 돼요. 자, 그럼 애들 고민해. 마이너스 일이냐, 마이너스 이냐. 뭘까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겠죠. 왜냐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점 이보다 크잖아. 네. 그러니까 이걸 마이너스 이라고. 됐죠? 이렇게. 이 개념, 기본 개념에다가 또 넣어볼게요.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이게 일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일 되면, 가우스 x가 일 되려면, 그럼 x 그때 범위가 나와요. x 범위가 어떻게 되죠? X 범위는, 이때 x 범위는, 그렇죠.
일 크다.
이건 일보다는 커야 되고, 뭐보다는?
이보단 작다.
맞아요. 이보다는 작아야 돼요. 어, 잘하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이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어, 하나 더 해볼게요. 가우스 x가 만약에 삼이다. 이러면 x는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보다는 작다.
삼보다 같거나 같고 사보다
오케이. 이제 애들 음수일 때 좀 헷갈려 해요. 또 음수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하잖아요. 뭐 쓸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 이,
헷갈려 하지 마시고, 좀 헷갈려 하는데요. 고민 안, 안 하셔도 돼요. 이게 일일 때 일보다 크고 이거 작죠? 삼일 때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죠? 항상 요 값이 어디 오면 된다?
왼쪽,
왼쪽에 오면 돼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그럼 절대 안 헷갈려. 얘가 왼쪽에 와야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 되고 이게 x고 이게 얼마다?
영.
아, 여기야 뭐 사 왜 사야? 영이겠죠. <laughs> 그렇죠. 사보 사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어? 됐죠? 이걸 기본기로 가져가십니다. 자, 근데 우리 지금 자, 어, 큰 틀은 놓치면 안 돼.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건 뭐다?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뭐라고요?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방정식,
그렇죠. 이 차 방정식 하고 있어요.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이 차 방정식. 우리 중삼 때 이 차 방정식은 다 배웠고요. 그 중에서 이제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거 한번 풀어보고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거 한번 풀어보라 그 말이에요. 알겠지? 그럼 내가 이 다, 이 지금 이 테마의 핵심은 뭐라고요? 핵심은 뭐다? 뭐라고 적으라 했어 내가? 핵심은 뭐다? 이, 그렇죠.
구간,
구간을 나눈다요. 알겠어? 그럼 절대값일 때는요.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했다고요? 그 절대값 안이 양되는 거하고 음되는 걸 기준으로 해서 구간을 나눴고요. 그럼 이 가우스 기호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가우스 기호가 있을 때는 어떻게 구간을 나누냐는 거예요. 구간을 나누는 건 마찬가지인데 구간을 나누라는 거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x제곱에 가우스 절대값 가우스 x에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일하고 x에 얼마다? 삼이겠죠? 자, 가우스 기호가 있을 때는 절대값처럼 크다 작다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어, 구간을 일씩 나눠. 일씩. 한 일씩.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일부터 시작이니까 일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이보다 작다 이렇게 일씩 나눈다고. 또는 이보다는 크고 뭐다? 삼보다 작다. 알겠어? 만약에 이게 오였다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오까지 가는 거야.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고 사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고 이렇게. 알겠어? 일씩 나눠. 구간이 이렇게 일 되게끔 나눈다고. 오케이. 왜 그렇게 나누느냐? 그 이유는 이 가우스 기호의 특징 때문에 그렇다고요. 가우스 기호의 특징 때문에 그렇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요 구간 내에서 가우스 값이 얼만데요? 그럼 일이죠. 이 구간 내에서 가우스 값이 얼만데요?
이,
이거든요. 그러면 구간에 따라서 이 이 차 방정식 모양이 달라진다는 거지. 왜냐하면 구간에 따라서 가우스 값이 달라지니까 결정되니까 요 구간이면 가우스가 일이거든요. 그럼 그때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빼기 삼은 영 되잖아. 이때는 일이니까 얘, 얘가 일이니까. 맞아? 그럼 이때는 얘가 이니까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되죠.
마이너스,
오케이, 민지야. 그러면 x제곱 빼기 삼이 영이니까 x는 뭐야? x는
영, 아니,
이 차 방정식 풀어야죠.
설마
맞아, 풀마 루트 사. 근데 구한 다음에 이제 어디로 와야 돼? 상위 범위로 와야 돼요. 마이너스 루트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플러스만 된다. 자, 이때는 어떻게 되죠? x는 풀마 이다.
이.
마이너스는 된다, 안 된다? 플러스만 된다. 왜냐하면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는 몇 개라고요? 두 개다 하는 거죠. 이렇게. 좀 어려운 내용이죠. 네, 어려운 내용입니다. 나눠서 일단 했고요. 핵심은 구간을 나누어라. 절대값은 크다 작다로 나누는 거고, 가우스 기호는 일씩 이렇게 해서 나누어라. 네. 요 가, 일단 먼저 여러분 해야 되는 이 가우스 기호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 오케이. 그걸 안 다음에 이 구간을 일씩 나누어서 계산을 해보시면 돼요. 알겠지? 연습하세요. 네. 상위권 문제입니다.